가방 뒤져보면 금방 알잖아요. 열어보라고 해, 할머니.
보여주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진아 앞에선 열기 싫습니다. 너같이 못된 기집애 나 아주 잘 알아. 나도 한때 너 같은 애였거든. 내가 겨우 이딴 일로 창피할 줄 알았니?
Like that, now you gotta face the pain, and the devil's got a fresh new place to play. In your brain like a maze, you can never escape the rain. Every damn day's the same.
왜 꺼?
선생님 금방 또 구해줄 테니까 걱정 말고 조용히 자.
아빠, 부탁이 있어. 그 여자 다시 불러다 줘.
윤승주?
응.
알았다. 이 근처 같은데.
치, 열나 구리구리하네.
왜 네가 꼭 직접 가보려고 그러는 거야?
하도 잘난 척하길래 얼마나 잘 사는지 봐주려고 했지.
마음에 들었어, 그 언니가?
누가 마음에 든대? 여기야?
어, 그런 거 같구나.
나 혼자 들어가 볼래.
누구 찾아?
네?
누굴 찾아왔냐고.
아, 저 되게 재수없는 언니요. 윤승주라던데.
아, 이 방인데?
없어.
없어? 없으면 집에 가서 기다리자. 아빠가 불러서 다시 일해달라고 얘기할게.
꼭 오라 그래.
안녕? 야, 너 무슨 옷을 이렇게 할머니처럼 입었냐? 이거를 다 빼서 먹지 말고. <laughs> 너 나 보고 싶었지?
누가 보고 싶어?
민진아, 오늘 얌전하게 공부했으니까 상 준다. 일어나봐.
짠! 마음에 들어?
이거 어디서 샀어요?
내가 만든 거지 어디서 사긴.
이런 걸 어떻게 입어요?
왜 못 입어? 지루한 옷은 그 자체로 지옥이다. <laughs>
아니, 너 그게 옷이 뭐냐?
왜요, 할머니? 멋지잖아요. 나 얼굴 타는 거 싫은데.
내가 보기에 니네 식구들은 절대적으로 일조량이 부족해. 광합성은 식물만 하는 게 아니란다?
여기 어떻게 앉아요? 축축하게?
안 죽어, 이거 앉아. 얼짱 선생님의 얼꽝 학생을 위한 특별한 과외가 시작되겠습니다. <laughs> 넌 모를 거다. 이런 정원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틀릴 때마다 발가락으로 너 꼬집을 거야. 연습?
아, 아프잖아요.
아프라고 꼬집은 건데 그럼 아파야지. 어, 점심도 여기 갖다 줄까? 그러시면 좋죠. 아! 어? <laughs> 복수! 야! 아프지? 아프지? 너 내가 채점해가지고 틀린 거 나오기만 해봐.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옷도 음식과 같아. 다 제 명이 있지. 이것저것을 밀려다니다가 때가 되면 폐기 처분되거든. 이게 다 그렇게 해가지고 수년씩 이게 있던 옷들이야. 이거 한번 팔아봐, 자네가.
예?
청바지는 팔아봤다며.
아, 제가 이걸 왜...
아, 어른이 시킬 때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야. 팔아와 보게. 그리고 나서 이야기하세.
언니 죽었다. 이걸 어떻게 파냐? 유행이 다 지난 걸. 근데 우리 할머니 언니한테 왜 이러시지?
이게 정말 만든 거야? 이쁘다.
10,000원도 안 들었대요. 아줌마, 근데 이게 무슨 천으로 만든지 아세요?
몰라?
아줌마들 몸빼 바지 있잖아요. 그걸로 만든 거래요.
아, 왜 이리 소란이야?
남자가 뭐 그딴 나무 하나 못 올라가서 떨어지냐? 시시하게. 먹어.
남자는 뭐 다 슈퍼맨인 줄 아나. 너 나한테 미안하지?
별로.
영주야! 다행이다.
야, 뼈 안 다쳤으니까 됐다. 우린 또 너 병원에 입원했다길래 어디가 우지끈 부러지지 않았나 무지 걱정했었거든. 어? 야, 근데 넌 누구냐? 영주 여자친구냐?
누가 여자친구야?
야, 아무튼 너 귀엽게 생겼다, 야. 아이고. <laughs>
아, 형. 아, 왜 그래?
너 입원한 기념으로 축포 한번 쏴줄까? 어떻게 준비됐어? 자, 일발 장전!
아, 형! 아,
야,
병원?
나가, 나가.
댕기지 마.
아우.
쌌나 봐.
아빠!
진아야, 가자.
응.
영주, 잘 쉬어라.
예, 감사합니다.
응.
안녕히 가세요. 진아 잘 가.
영주 빨리 데리고 나올게, 아빠.
어, 그래. 서둘지 않아도 돼.
아, 야!
네?
너 어른 어깨에 부딪혔으면 죄송합니다 그래야지. 그게 뭐냐? 저기
죄송합니다.
딸이면은 교육 좀 잘 시켜요.
야, 밤톨머리. 너 그거 언제 푸냐?
오늘 풀렸어.
진짜?
응.
더 오래 하고 있지. 그래야 재밌는데. 아빠, 얘 고생 하나도 안 했어. 얘 이거 다쳤다고 체육 시간에 수업 하나도 안 받았대. 맨날 땡땡이 쳤대요.
자, 안 타요?
아, 사장님. 전 그냥.
언니, 빨리 타. 우리 늦어.
아,
자, 자, 그래. 자, 어서 타자. 응?
감사합니다.
저기, 이거요.
얘 이거 환불한대요.
아, 영수증 갖고 오셨죠?
그럼요. 영수증 줘. 바보, 그 말도 못 꺼내냐? 이거 좋다. 이거 사라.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그거 28,000원짜리인데 여자친구 이쁘니까 내 1,000원 깎아줄게.
에이, 25,000원이요. 됐지, 아저씨?
좋다. 응, 줘. 네.
대신 떡볶이 사는 거다, 너.
할아버지도 오래전에 돌아가셨지.
네.
근데 영주야, 혹시 우리랑 장기 두는 사람 어디 갔는지 아니?
글쎄. 할머니 안 주세요?
이런 수가 있었구만.
<laughs> 할머니 또 지시겠다. 그럼 벌써 얼마 딴 거지, 영주야? 세 판이니까 3만 원이지?
응.
잠깐만 기다려봐.
자, 그럼 시간 다 되어 갑니다. 5초, 4초, 3초.
됐다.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장입니다.
내가 또 졌다.